내 쪽 와봐.
나 컨디션 안 좋다. 탈론 아래쪽 확인.
남이 풀
전령하자. 나이스.
응, 인터뷰야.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양학 챔피언은 아니고 꿀챔피언 케이틀린입니다. 룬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시속, 침착, 핏빗길, 최후의 일격, 절대집중, 폭풍의 결집, 공속, 적응형, 체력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는데 시속, 기발, 집공 중 선호하시는 룬으로 바꿔 들어주시면 됩니다. 체력차 극복과 최후의 일격 또한 선호하시는 룬으로 바꿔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엔 신발은 공속신 고정으로 가주시면 되고 코어템으로는 1코어 징수나 윤탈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첫 귀환 돈 상황에 따라 가는 편입니다. 2, 3코어는 인피와 고연포 올려주시면 되고 4, 5코어부터는 상황 따라 반각이 필요할 땐 도미닉, 치감이 필요할 땐 필멸자, 생존력이 필요할 땐 피바라기나 수호천사 아니면 그 외의 방템들 중에 가주시면 됩니다. 케이틀린의 카운터는 없다고 생각해서 평소에 만나기 싫으신 챔피언 밴해주시면 돼요. 케이틀린과 잘 어울리는 서포터는 대표적으로 모르가나, 럭스, 카르마 정도가 있는데 케이틀린 덧스킬과 연계하기 편한 서포터들이 잘 어울립니다. 바로 인게임에서 원딜 케이틀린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장에 왔고요. 제가 아는 케이틀린의 팁이랄 게 딱히 없어서 케이틀린 이 정도 아시면 좋습니다 정도의 팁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킬 선마는 Q, W, E 순으로 찍어주시고 첫 번째 캐틀 Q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 캐틀 Q는 처음 맞을 때 세고 그 뒤론 데미지가 감소하는 스킬입니다. 여기서 Q 설명을 읽어보시면 덫에 맞은 상대에겐 100%로 들어간다고 하죠. 그래서 덫에 맞은 상대는 Q를 나중에 맞아도 처음 맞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Q플을 쓰면 제자리에서 나갑니다. Q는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고 W, 덫은 이제 우리 팀 서포터가 찌식이 있는 챔피언이면 편하게 이런 식으로 깔겠지만 없다면 이런 식으로 예상 경로에 깔아주시면 되고 우리 팀이 오브젝트를 먼저 치고 있는 상황일 때 이런 식으로 덫을 일자로 깔면 상대가 진입하기 힘들겠죠. E는 이제 E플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뉘는데 E플을 빠르게 쓰시면 이런 식으로 깜짝 필각 잡기 좋은 방식이 되고요. E가 뒤로 갈 때쯤 플을 쓰시면 이런 식으로 스킬은 피하면서 때리는 방식이 됩니다. 팁은 이 정도가 끝이고 이제 자세한 운영과 원딜이 어떻게 게임을 굴리는지 랭겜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이번 판 상대는 바루스랑 나미네요.
내가 미쳤어. 상대 개꼴 받는 jungling 한번 해볼게. 케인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거든? 어, 나 들켰어.
저기요?
여기서
어,
올 곳에서 대기 타줍니다. 여기로 안 오니 삼거리로.
근데 이거 이제 복구하는 jungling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아, 아우솔 간다. 나도 가긴 하는데.
나이스. 반 바로 미니언 쳐 그냥.
네, 좀 봐줄게.
케인 상대로 칼부를 먹으려고 하네?
무조건 먼저 볼래? 아이고.
근데 우리 랩이 더 약한 것 같았는데.
나 집 갔다 올게. 아까 나미를 땄기 때문에 빠르게 지탐 잡고 템 사와야 합니다. 라인 손해도 없죠?
응.
Q 맞추러 가도 돼, 나미.
bottom 가능?
어. 안 무빙 빨리 쳐. 얘 3년 못 찍게. 아, 찍었다. 빼, 빼, 빼.
나왔어.
야야야.
살리는데, 아, 빼라, 빼라.
빼, 빼, 빼.
너 살리려고 온 거야.
아이, 빼 그냥. 집 갔다 와.
물론, 땅골판이냐? 왜 이렇게 무빙이 수상하냐, 씨. 아닌데 이렇게 깝쳐. 나.
더블 써봐. 대포만 먹어도 돼. 근거리랑 대포랑.
칼은 여기 있다.
긴 했는데.
집 갔다 올게.
칼론 아래쪽이었어. 지금 안 보인다. 조심해.
음,
와, 까비. 힐스도 맞을만 했는데.
오, 얘 지인이 CS 다 먹었노.
그래, 어디서 뺐더라?
나 쪽 와봐.
나 컨디션 안 좋다. 탈론 아래쪽 확인.
남이 풀
전령하자. 나이스.
인터뷰야. 안 돼.
탈로 아직도 바텀이야?
평타로 죽겠는데?
뭔 지랄이고.
오.
존나 캐리했는데? 트리플 킬을 혼자 해버리네.
가능해?
아, 근데 얘는 솔직히 징수요청 없는 거 크긴 한데 후반 value가 윤탈이 너무 좋은데?
뭐야, 이거. 내가 먹었다.
무슨 가는 중.
그냥 여유롭게 속박 맞추면 호응하는 식으로 해도 돼. 이미 내가 잘 커버려가지고.
아웃솔 노공이야?
아, 이건 안 돼.
어.
아이고, 이거는 내가 못 도와줘.
미안해, 못 빠졌다.
아, 씨. 뭐,
이거 굳이 안 쫄아도 되긴 할 듯.
아, 바루스 노공.
밥이.
봐줄까? 뭐? 아니다, 빼자. 오케이. 이거 여기 와줄 수 있나, 바텀? 여기?
가줄게.
올라가는 중.
쫄로 튀었는데? 아, 아니.
한번 봐라.
쭉 빼봐야겠다. 야, 정글부터 줘.
아니, 아웃솔도 오겠다. 미안, 안 될 것 같아.
아,
야, 승호 보냈어. 서포트 없이 버틸 수 있으니 로밍턴 만들어줍니다.
아웃솔 공 있어. 이러면 뒤에 한번 볼게.
이건 나갔냐? 왜 안 보여?
안 보인다?
뭐 저 정도면은 아니네.
나갔는데.
서폿이 없는 만큼 사려야겠죠?
여기야?
모르가나 보내겠는데?
이렇게 나대.
한번 해봐.
남이 노고.
아, 이게 집 잡고.
집중 갔다 올게. 아, 좋긴 좋았는데 애매하다.
오케이, 거기 아웃솔.
야, 여기 있다.
아웃솔 조심해야 돼.
나 바로 뛸 테니까 너만 좀 조심해.
확인.
아무도 없다, 거기.
새끼
어,
줘야 되면 줘봐.
뒤지게 세네.
일단 남이 안 보여.
봐줄 수 있을 것 같아, 탈락.
야, 남이 계속 안 보여. 남이 붙었어. 상대 서폿이 안 보이니 세게 압박해줍니다.
봐줄까? 아, 뭐야, 이거 시작.
아, 남이 왔다 이제.
뭐야, 왜 저기 있어?
아, 살았다.
여기까지 빼볼래?
야, 제와드. 제와드. 이 부시 몇 개면 안 돼.
아,
그냥 계속 주도권.
2초 먹었는데.
오케이. 그냥 궁 걸어봐. 나이스. 쭉 따라가, 쭉 따라가.
저러다가 아트록스와 탈론 만나겠는데?
아, 와, 존나 잘했다, 승호야. 아, 내가
최승우가
어!
못했다. 씨.
아깝노.
아니, 미드 간다잉. 못 먹었다. 어? 이 새끼 뭐야? 좆됐어? 아우, 쉣.
실승으로 제물로 바쳐라.
근데 와, 이번 턴이 제물로 간 거 존나 레전드인데, 그냥. 개이득인데? 이거 천상강림 빼고, 아웃 빼고.
아우솔 천생갈림 빠져가지고.
이리 온나. 바로 궁 피해주고, 끌어들이고, 궁으로.
레벨 가야 되나? 넘어가야겠다.
이게 안 죽어. 에이.
빼야겠는데.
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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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뭐지? 우리 못 가, 미드. 지금 우리 bottom 주도권이 없다.
야!
왜 안, 잠깐만.
왜 이렇게 아프냐? 일단 야, 나미밖에 안 올라가, 이거.
아웃을 없을 때 한번 볼까?
일단 나도 올라가 보고는 있는데.
이거 바루스 혼잔데?
으
뭐라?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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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그냥 가지?
알았어, 지켜줄 리 없어. 나미 좀 끊어봐. 올가야.
아이고.
저 눈깔 먹어야 되는데.
사라졌다. 남이 있는데?
아이, 안 가.
그냥 갈만하지 않나? 나 유치하라서.
Bottom 나간다.
썰은 나겠다.
근데. 근데도 안 되네.
민서가 나도 하나 봤어.
세겠다.
굿이 먼저 치.
야, 너 내 쪽 붙어줘야 돼. 캐몰이면은 좀 같이 좀 챙기자.
까불.
야, 너도 탈론한테 물린다, 이거.
너 어디 있냐? 저기 있네.
온다, 저 새끼.
너무 알아서
말하자마자 오자, 이거.
여기 있다. 쟤 바루스가 있네?
으, 으.
그러면 여기 교전 보고 아타칸 봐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여기 보자.
아, 이 새끼 언제까지 와?
뭐야,
잘 걸렸네.
아,
봐줄게.
아타칸 쳐볼까?
미친 파도.
아, 이 새끼 잡아볼까?
됐다.
그 아타칸 가자, 아타칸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타칸?
오, 마까. 다 막을.
아타칸 가자.
형아 와봐.
탈론 오겠다.
내 쪽부터 계속 내 쪽부터 그냥.
탈론 안 보인다. 블루 쪽에 있겠다. 아야!
내가 저 등도 없긴 한데, 어,
아, 치명타가 안 터져, 씨.
야, 쉴드를 못 씌워줬다. 미안하다.
아쉬운 거지. 어디가? 유미야, 유미 그냥. 붙어. Come on, come on.
뭐야.
야, 여기 삼거리 씌워주면 안 돼. 그냥 계속 먹어, 우리. 우리 장악하면 돼.
아, 팀이 잘해줘야 되죠.
뒤에 뭐가 있는지 몰라갖고. 존나 죽었다. 뭐야 이것도.
야, 이거,
아,
아, 네.
그냥 이거 계속 모르가나 붙어있지, 그냥 캐틀한테.
약간.
자꾸 떨어지냐.
너무 깊숙이 들었다. 미안하다.
개틀 간다. 개틀 도망치.
갔다.
아우
갔다.
아, 씨.
존나 세긴 하다.
와, 딜 뭐냐?
아, 살려줘.
아, 캐트 딜 뭐냐?
살려줘. 에이, 뒤졌다.
어.
나이스. 끝났다. 잡았네. 야미. 그냥 튀고, 뺐다. Q!
아, 이걸 뒤지쇼!
Q! 아, 이걸 러브샷을 하네.
존나 단단하네.
민석아, 너 재밌어.
아,
마우 소리가 나는데, 그쵸?
어머나?
이건,
하는데요?
나는 좀 멀다.
어?
근데
아니, 애들
그냥, 아,
쉴드를,
야, 미안하다.
씨발.
야, 쉴드를 이 새끼야, 뭐하는 짓이노, 이게.
아니, 겹쳐가지고 순간 나한테 써, 아니, 순간 나한테 겹쳐졌어. 아, 이 미치겠네.
아이고.
아쉽다. 그냥
아이고, 뭐 어떻게 버티니? 다 온다.
야야야, 안 된다.
어우, 이지 좀
아그들아, 나 없다.
아, 빡았다, 이거.
마쇼.
뗏, 뗏, 어우, 뗏.
아이씨, 나랑 같이 빼면 어떡하냐.
아니, 어우, 씨.
아, 이것 때문에 짜증난다.
난 니고 여긴 어디?
그래서 저기 밀만 하겠다. 쟤네 바론 칠 동안. 아우소리가 좀 빠르긴 해. 빨리 밀어야 돼.
존나 빠르네.
야, 빠르네.
뭐 텔 뺐으면 개이득이네.
텔 탓이네.
어차피 집 오면은 막은 아우소리네.
얘 같은데? 아니, 아무 소리네.
페이 더 느릴 것 같은데?
아, 그냥 신속신으로 바꿀까? 신속신 가야겠다.
야, 왜 이렇게 혼자 있어, 씨. 뭐라 하나 그냥 붙어 있으라고, 캐틀한테. 캐틀 저기서 지금 혼자서 있잖아, 어?
와우.
니네 주인 죽을라 그러잖아, 지금.
아, 왜 자꾸 이게 안 넘어가죠? 원래 넘어가지는데.
그냥 앞만 대줘, 앞만. 나 이거
아.
와우.
오! 댐. 어디까지 오노?
눌러줘.
아니, 이게 VCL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다.
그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도박 플레이였노. Q만 맞춰보이소.
요,
그래서 이번 판 모르가나의 Q 적중률은 어찌 됩니까?
모르오.
많이 낮나 봅니다.
와우.
안 맞노.
에이, yo, what the fuck?
깜. 예, 맛있다.
와, 될 뻔했네.
<laughs>
아, 먼저 몸대면 안 되나?
저 새끼 농락하는 것 봐.
싸가지 없죠?
먼저 몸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싸가지 없죠?
병신 새끼.
아, 먼저 몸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W가 없네?
오.
아니 씨. 아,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너무 빨린다.
아니, 타워만 대달라니까 이게 어렵나.
이거 먹어.
됐잖아요.
뭘 대충 내가 맞았는데.
네가 맞았다고?
왜 피흡이 잘, 아, 피피길이구나. 왜 피흡이 되나 했네.
아, 힘들어.
아, 씨발. 야, 너 이거 마좀 중.
아!
어, 잠깐만.
포탑을 못 부쉈어요.
너무 부수고 싶었다. 씨. 동아야, come on, come on. 자꾸 어디가?
이 씨발.
물어, 물어, 물어.
너랑 유미랑 하라고, 빨리.
와드만 좀 지우면 안 되냐?
아, 이제 쉬워.
뭐야, 이거 뭐 있어? 얘 뭐 있어?
야, 뭐야, 이거. 야, 게이트 뭐가 이 썰러왔다, 저 새끼. 야, 게이트 지켜. 야, 뭐야, 뭐야, 야, 위에 뭐 온다, 씨.
야, 뭐 지나간다?
네, 딱 봐도.
뭐야?
왜 니한테 걸어, 왜 니한테 걸어, 왜 니한테 걸어, 왜 니한테 걸어, 씨.
이 위치가 너무 안 좋긴 해, 블랙홀 깔리면.
<laughs> 진짜 존나 다
알고?
어, 야, 진짜, 나,
이거
잠깐만요.
풀어줘!
아이고.
큰일 났다.
막았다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아.
와, 길 말이 되냐?
들어가, 이 새끼들아, 안 돼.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길 말이.
이러면 안 돼, 씨.
끝내, 끝내.
길 레전드네, 진짜. 무슨 평타 두 방에 바로 수가 나가냐.
이 새끼 너도 뒤져!
나비야, 막아.
아싸, 서랭.
딱, 그지.
근데.
아, 이런 식으로 게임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캐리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달아주세요.